세연아, 나 너네 집 앞인데 잠깐 나올래?
어, 어, 알겠어. 어, 갑자기 웬일이야?
아, 그냥. 근데 세연아, 너 원래 그러고 다녀?
어? 왜?
아, 나 좀 깨서. 나는 옷을 개성 있게 입고 좀 향기 나는 여자가 좋은데 너는 정 반대네. 아, 우리 썸 깨자.
응? 어? UTme? 스너곰 고맙다. 그래, 이거면 두고 봐. 어, 귀여워. 헐, 이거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나만의 옷으로 되는 거잖아. I smell cute. I smell good. 귀여워. 주문하기.
안녕하세요.
너가 감히 먼저 썸을 끝내?
감사합니다.
난 이제 누구보다도 향기롭고 특별해. 스너곰이 아홉 마리나? 귀여움도 아홉 배.
나랑 옷 똑같네.
뭐해, 오빠? 스너곰 포즈하면 바로 happy happy happy. 그리고 선글라스 끼고 있는 이 스너곰 너무 힙하잖아. 근데 또 귀여워. 미치겠다.
어, 저 여자 귀엽다. 세, 세연이? 어, 세, 세연아!
어?
너 되게 예쁘다. 귀엽고. 어디 거야?
아, 이거 유니클로에서 스너글 UTme 만든 거야. 물론 이건 내 하나뿐인 옷이고.
그렇구나. 아, 어디서 되게 좋은 향이. 아, 그때 내가 말이 너무 심했던 것 같아. 우리 다시.
아니? 나도 개성 있고 향기 나는 남자가 좋아서. 너도 가서 하나 만들어. 지금 가면 스너글 섬유유연제 샘플로 주니까. 아, 넌 꼭 좀 가야겠다. 어? 지금 바로 유니클로에서 스너글을 만나보세요.